악몽 속에 있다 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냈던 시간들이라 무죄가 나와서 참 다행히 그래.
보통 내리막길에서는 브레이크만 떼잖아요. 네. 브레이크만 떼는 속도가 아니었어요.
최영일 평론가, 임방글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어느 날 정부가, 경찰이, 검찰이 나보고 간첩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검찰이 내 입출국 기록을 여러 차례 조작하고 가족을 협박해서 간첩이라고. 이게 칠십, 팔십 년대가 아니고 불과 육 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국가 간첩 조작 사건의 피해자 유우성 씨 사사건건이 직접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유우성입니다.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여쭤보고 싶은 게 많습니다. 만약에 국정원 직원이 와서 당신 간첩이자고 잡아가면 어떠시겠어요?
저는 이게 아, 악몽이구나. 빨리 꿈에서 깨야지. 이런 생각할 것 같고요.
네.
이게 현실이라고 인식한 순간 너무너무 억울할 것 같습니다.
국민들한테도 그때 큰 기사였습니다. 서울시의 공무원이 간첩이라니.
음.
그죠?
네, 다른 사람도 아니고 공무원이라뇨.
네.
그것도 서울시 공무원.
네.
그러면 혹시 공무원을 하면서 얻은 어떤 정보나 자료들을 북한에 그대로 넘겨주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요. 네.
이게 사실이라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감을 감출 수 없게 되죠.
네.
당시에 서울시 공무원으로 일하고 계셨고, 네. 이천십삼 년 일월에 체포되시죠?
예, 맞습니다.
언제 그 어떤 곳에서 어떻게 체포되셨습니까?
아, 이천십삼 년 일월 십일로 기억하는데요. 아, 그때 집에서 이렇게 그 엘리베이터 타고 나오는데, 아, 이제 그 아파트 앞에서 이제 국정원 수사관들 십여 명이 이렇게 감싸면서 저한테다가 이제 그 압수영장인가 국가보안법 관련된 서류를 보이면서, 예, 체포영장을 보이면서 이제 바로 압수수색해야 된다면서 집에 다시 올라가야 된다 하더라고요.
네. 체포영장 같은 거겠죠? 네. 네.
근데 그때 당시는 저는 말씀하신 것처럼 아, 이게 뭐지? 이게 나한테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이게 꿈인가 생신가, 이게 제대로 이제 분간을 못했어요.
워낙 중대한 범죄 혐의였기 때문에 뭐 내사를 하고 있다던가 뭐 그 전에 조사를 위해서 어디 출석하라든지 이런 말도 전혀 못 들으셨습니까?
예. 아, 그런 내용은 전혀 들은 적 없습니다.
전혀 모르고. 네.
전혀 몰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사건 개요 화-, 영상으로, 어, 저희가 재구성했는데요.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국정원이 당시 서울시 공무원이었던, 공무원이었던 유우성 씨를 체포합니다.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였는데요.
그 과정에 여러 가지 문제.
그리고 한 달 뒤에, 아, 구속 기소했습니다. 중국에서 살다가 오빠와 함께 살려고 입국한 여동생 유가려 씨의 진술이 결정적 역할을 했는데요. 유가려 씨는 국정원 심사 과정에서 오빠가 북한 보위부에 포섭돼 간첩 활동을 하며 탈북자 정보 등을 넘겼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그해 팔월 일 심 재판부는 유 씨의 간첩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합니다. 법원은 유가려 씨가 국정원의 협박으로 허위 진술을 했다, 진술을 뒤엎었다 이렇게 판결했습니다.
지금 너 쥐기구나. 너 거짓말 잘하는구나. 야, 너 혼나볼래? 한번? 정신부터 들고 들어볼래? 하는 소리 주먹으로 머리 때리고 그럼 기사 막아놓고 음. 박아놨거든. 기사 막아놓고 그럼 머리를 막 주먹이 쳤거든요. 앞뒤로 이렇게 막 쳤거든요. 이렇게. 음. 니 지금 나한테 성격 쓰나? 반박하나? 맞아볼래? 하면 또 때리고 때리고 하니까 마지막에는 저항하지 못, 저항도 못하게 됐어요. 너무 힘들고 지쳐가지고 맞는 게 너무 공포스럽고 하니까 음. 너무 힘들고 하니까 할 수 없이 허위 진술하게 됐죠.
진번복죄가 간첩죄부터 군죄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보고 허위 진술을 유지하면서 번복하지 말라는 거죠.
국정원 직원이 진술 번복하면 간첩죄보다 더 무섭다. 음. 이렇게 진술 번복 못하게. 네. 동생이 그런 진술을 한 이유가 뭐랍니까?
아, 동생이 당시에 그 이제 거의 육 개월 가깝게 독방에 이제 갇혀 있었고요.
네.
아, 진술을 이제 그 국정원 수사관들은 자기 본인들이 이제 원하는 진술이 안 나오게 되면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은 질문을 하고 또 나오게 되면 똑같은 질문. 그 질문이, 질문이 넘어가지 않으면, 그 원하는 질문이 넘어, 나오지 않으면 계속 계속 끝없이 반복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혼자서 또 그 조그만 방에서 이제 구금된 상태로 계속 계속 지내야 돼, 지내야 돼 했고.
네. 당시 따, 아, 저 여동생 유가려 씨는 참고인이었을 거 아닙니까?
예, 참고인이었죠.
참고인을 사십팔 시간 이상 데리고, 아니, 사, 아니죠. 참고인은 참 피의자도 사십팔 시간 이상 못 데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게다가 지금 또 문제되고 있던 게 지금 이 동생분이 유가려 씨가 변호인을 또 접견을 해, 해달라라는 이야기도 했는데요.
네. 네.
그런 것도 계속 참고인 지위를 유지, 신분을 유지시키면서 참고인은 변호인이 없어도 되거든요.
네.
피해자는 변호인이 필요하지만 그래서 변호인 접견 교통권도 어, 실질적으로 침해했다.
네.
이런 부분도 굉장히 심각한 부분입니다.
네. 게다가 화교시고, 그러니까 우리 법이나 우리 사회에 익숙하지 않고,
예.
그렇죠.
네. 그런 가족을 통해서 일단 그리고 일사천리로 구속이 됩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구속되시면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또는 구속되기 전에 계속해서 본인의 무고함을 입증하시려고 설명하셨을 거 아닙니까?
예, 계속 얘기를 했죠. 저는 사실 제가 무슨 죄로 들어간지도 당시는 잘 몰랐습니다.
음.
구속돼서 국정원을 바로 가서 그때 밤 아주 늦은 시간까지 그 조사를 계속 했고요. 근데 조사 방식이 저는 뭐 이게 국정 기밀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약간 남달랐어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국정원이 들어가서 저를 조사를 시작한 게 아니고요. 아, 그 이제 상담하는 방식으로 그 국정원의 어떤 이게 수감분이 들어와서 제 이야, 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라. 아, 그냥 들어보다가 네가 하고 싶은 말을 해도 된다.
네.
아, 그 나라는 사람이, 예를 들면 유우성이라는 사람이 북한에서 이렇게 살면서 자라면서 어떻게 돼서 부모들이 국정, 어, 북, 북한 보위부에 인질로 잡히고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보위부에 자-, 보위부에 그 이제 보위부에
음.
포섭되고, 네.
포섭되고 그리고 나서 한국에 와서 있다가 가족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스토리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음.
네.
그 마치 어디 드라마에 나오는 한 장면과 같이 저한테는 그런 얘기를 계속 해주더라고요.
음.
들어보고 네가 결-, 네가 한번 생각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몰라고, 제가 그때까지도 솔직히 한 음. 국정원에 잡혀가지고 구치소에 수감돼서 한 며칠 동안도 내가 악몽 속에서 언젠가는 깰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나한테 주어진 이런 사실이 아니라고만 계속 부인했습니다.
그러면 그 경우에 상식적으로 변호인의 조력도 요청하셨을 거고, 아는 지인들에게 이게 말이 되느냐 요청도 하실 수 있을 거고, 그건요.
예. 그게 제가 구속돼서 그, 그 첫날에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저를 바로 구치소로 보내더라고요.
네.
구치소에 가서 제가 사실은 한국에 가족이 없습니다.
음.
가족이 없어서 누군가에게 억울하고 변호사를 선임해달라고 애원을 하-, 그 요청을 해야 되는데 가족이 없다 보니까 알릴 곳이 없었고요.
네.
그리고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제가 가족이 없고 뭐 영치금 이런 거 없으니까 편지를 써야 되는데 천 원짜리 우표 한 장을 누군가가 빌려 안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교도관께 그 천 원짜리 우표 한 장만 좀 달라고 하니까 뭐 가족도 없고 누구도 없는데 영치금 없으면 그걸 누가 너한테다가 갚을 수 있나. 그래서 꼭 갚아준다고, 내가 한국에서 십 년 가까이 살았으니까 그만한 능력을 되니까. 그래서 우표 한 장을 받아서 제가 평상시 가깝게 지내던 목사님한테 편지를 썼어요.
음.
빨리 변호사를 선임해서 나 너무 억울하다, 구해달라고.
네. 그렇게 해서 알려지기 시작한 거군요.
예.
네. 아마도 뭐랄까 우리 사회의 이런 인적 네트워크가 부족한 화교의 공무원의 그래야 기사 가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국정원에서 조작을 해도 뭐 그런 왜 유우성 씨를 타겟으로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뭐 이만한 이유라도 의혹이라도 있으니까 만들어 나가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그때 당시를 생각해 보면요. 아, 그 이천십이 년 연말에 이제 대선이 있었고, 그다음에 국정원 관련된 댓글 조작 사건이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굉장히 많이 떠돌고 있던 때거든요.
네.
그랬던 시기에 갑자기 일월 십일 날에 제가 체포됐고, 그로부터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서울시에서 어, 일 호로 그 채용됐던 탈북자가 알고 보니 차라, 아, 공무원이 알고 보니 간첩이었다.
음.
네.
심지어 그 동아일보 일면에서는 아, 탈북자 정보를 이만 명 정보를 북한에 넘겼다고
음.
네.
일면에 기사가 났거든요. 사실 그때 너무나도 뭐 저뿐, 저는 언론을 통해서 그 내용을 알았고, 사회 전반적으로 그 간첩 사건에 의해서 모든 게 다 묻어졌던
음.
네.
시기였습니다.
지금 듣고 보니까 그 시기에 공안 당국에서 야, 서울시에 간첩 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당시 여권에 유리해지는 그런 정황이 있었군요.
네. 그렇죠.
네. 일 심에선 다행히 법원에서 이런 어, 동생을 저 정보기관에서 협박한 사실이나 이런 부분들을 밝혀내고 무죄를 선고했고, 그런데 검찰이 바로 항소했고, 그 과정에서 그 유명한 조작된 출입경 기록을
음.
네.
검찰이 만들어갖고 제출하는 거죠.
이 관심 있는 분들은 이거 유명한 사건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검찰, 국정원에서 자 봐라, 북한을 드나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중국 공안이 이제 발부했다고 하는 서류입니다.
네. 네.
출입경 기록을 보여줍니다. 지금 보시는 게 출입경 기록이에요.
네.
그런데 저게 왜 위조라고 찍혀 있냐면 원본은 전산 오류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입국했는데 출국, 출국, 출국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번 입국한 사람이 세 번 출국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저게 전산 오류인데 입국, 출국, 입국, 출국 이렇게 가지런히 정리를 합니다.
네.
그게 이제 국정원이 위조한 서류고요.
검찰이 위조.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출입국 기록에 대한 상황 설명을 하는 겁니다.
네. 다음 사, 네. 네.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이제 발부된 건데 삼합 변방 출입국 사무소에서 만든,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든 서류로 돼 있고요.
네.
자, 유우성 측에서 제출한 서류는 조작된 것이고 검찰 쪽에서 제출한 서류가 맞는 것이다라고 입증을 하는 공문입니다.
네. 네.
위조죠. 그리고 또 이 마찬가지입니다. 화룡시 공안국이 이 우리나라 영사관에 보낸 서류인데 지금 저 양식과 저 직인이 모두 다 원래 모양을 조작한 거예요.
네. 네. 아, 이런 거군요. 그러니까 네. 자, 이 서류가 이제 당연히 피의자 측인 유우성 측에서 그런 사실이 없다.
위조 서류입니다.
그런 서류를 발급해 줬을 리도 없다. 하니까 방금 전 서류를 보여주시겠어요? 그랬더니 네.
위조.
화룡시 공안당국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서류를 한국의 검찰에 보내줬습니다라고 확인해주는 내용조차도 우리 검찰이 조작한 거다 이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세 개의 지금 보신 게 다 위조된 서류가 이 법정 증거로 제출이 됐던 거고요.
네. 네. 실제 서류를 볼까요? 위조되지 않은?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 중국 대사관 쪽에서 우리 정부 고등법원에 보내온 서류는 유우성 측이 제출한 서류가 모두 사실이다.
네. 네. 네.
그리고 한국 검찰 측이 제출한 서류가 모두 위조가 된 것이기 때문에 이 중국법, 중국법에 따라서 조사를 진행하겠다. 이런 내용의 실제 공문이 날아왔습니다.
실제 저 당시에 북한을 한 번이라도 드나드셨습니까? 중국에서?
아, 그 출입국 기록 나간 건 때는 없었습니다. 음. 예, 예.
없었습니까? 근데 사실은 금방 확인되지 않, 않겠습니까? 공안당국에서는 저렇게 조작을 해도 걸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래서 저희들도 설마 저렇게 조작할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않았거든요.
음.
네.
그리고 출입국 원본을 저 자체를 제가 국정원 조사할 때 봤고요.
네.
처음부터 이제 국정원에 제가 수사관들한테 저 출입국 저 입출 입출 잘못된 내용을 저한테 보이면서 그 내용을 이렇게 저한테 보였던 내용이거든요.
음.
네.
그런데 저한테 보였던 내용이 설마 재판에 수정 그게 조작돼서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심지어 저희들이 아, 그 변호사들이 중국 가서 실질적으로 진짜 서류를 떼왔는데
음.
네.
그 서류를 하나 떼, 떼서 재판부에 제출할 때마다 우리가 재, 재판부에 제출한 서류는 다 가짜다고 또 정부 서류가 나오는 겁니다.
가짜다. 네.
네.
근데 이런 것들이 너무 우리, 우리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상상할 수가 없는, 예.
그때 네. 그렇게 해서 검찰이 항소하면서 반박은 했겠지만 그 서류 조작한 검사는 속으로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음.
결국은 드러났고 국정원 검찰 조사 과정에서 국정원 협력자 이, 이런 서류 조작을 하게 된 조선족 김모 씨 존재도 드러나고
음. 네. 네.
음.
네네.
김 씨가 자살기도 하면서 호텔 벽에 국정원, 국조원이라는 혈서를 썼다면서요.
네.
네, 아까 화면에서도 나왔지만 처음에 이제 출입경 그 출입국 그 기록이 나오잖아요.
네.
그 조작된 게 위조가 된 게 제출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우성 씨 측에서 변호인이 이것은 어, 그때 당시에는 이 전산이 오류가 있는데 이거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이 삼합변방 출입국 관리소의 공문입니다.
네. 네. 네.
그 공문은 전산 오류 같은 거 없었다, 이게 맞다라는 건데 그 공문을 위조한 아, 그 국정원
네.
인물이죠.
협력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어, 이 남성이 이제 이 사건 이게 밝혀진 이후에 검찰에 이제 조사를 받습니다. 이제 조사를 받고 나와서 본인의 그 숙소 호텔에서 아, 벽에다가 혈서를 남깁니다.
네. 얼마나 많은 그 조작의 압박을
국정원, 네,
음.
받았겠어요?
국정원, 국조원이라는 혈서를 남기고 자살을 기도를 했는데요.
네.
다행히 목숨은 건졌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본인의 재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아, 믿고 따르던 국정원이 나를 이용해서 빠져나가려는 느낌을 받아서 내가 죽음으로 억울함을 어, 풀려고 했다.
네. 왜 국정원이라고 쓴 겁니까, 거기다?
아, 이때 유행했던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예.
이 사건 때.
네.
국가정보원이 아니라 국가조작원 아니냐.
조작원이다.
그래서 국정원, 국조원 이렇게 쓴 거죠.
아, 네. 네. 시간 때문에 논의를 좀 빨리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이 돼서야, 한 삼 년째 돼서야 이제 대법원 가서 무죄 판결을 최종적으로 받으시는 거죠.
예.
네.
예.
일 심, 이 심, 삼 심 다 무죄를 받으시는 거죠.
예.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네.
예.
제일 그 과정에서 제일 힘드셨던 건 어떤 겁니까?
사실은 구속됐을 때 제일 많이 힘들었고요. 왜냐하면 동생이 인질로 잡혀 있고, 어, 동생을 내가 하나밖에 없는 가정이고 동생이 나를 믿고 그 한국까지 왔는데 사실은 동생을 한국에 데려오는 거는 제가 데려오기 전에 먼저 국정원에 다 보고를 했고 국정원에서 데려와도 좋다고 해서 데려온 거거든요.
네.
근데 그런 동생이 이제 거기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그런 문제점, 또 제가 구속되다 보니까 딸하고 아들이 다 감옥에 가 있고 아버지는 그 먼 데서 자식을 보지도 못하고 소식도 못 듣는 그런 가족들에 대한 아픔이 너무 컸습니다.
네. 네. 검찰청 과거사 진상조사위원회 꾸려져가지고 그때 도대체 이런 조작이 어떻게 이루어졌나를 하나하나
네.
네.
뒤져봤는데 심지어 그때 간첩으로 몰기 위해서 거짓 증언했던 사람들에게 우리 법무부가 우리 세금으로 포상금도 주고.
네, 포상금 준 부분이 이제 나왔는데요.
음.
네.
포상금 받은 내용들을 보면 우선 천육백만 원 가장 많은 바, 어, 포상금을 받은 사람 김모 씨 탈북자 단체 대표인데요.
네.
저 사람 같은 경우는 이천칠 년에 이제 이렇게 제보를 합니다. 아, 입국 브로커에게 들었는데 어, 유우성 씨가 어, 그 탈북자로 속이고 한국에 들어왔는데 보위부랑 친하게 지낸다.
네.
이걸 제보를 해요. 근데 이천십 년에 거기에 대해서 어, 그 그냥 불기소로 끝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내사를 하다가 종결이 됩니다.
네.
그러다가 이천십삼 년에 말씀하신 것처럼 기소가 됐는데, 그러니까 육 년 전에 제보한 걸로 저렇게 천육백만 원을 받았고요.
네. 네.
그 뒤에 나와 있는 탈북자들 같은 경우에도 뭐 유씨 아버지로부터 들었다, 보위부와 친하다라는 내용, 내지는 북한에서 직접 봤다 유우성 씨를 이렇게 진술을 했지만 모두 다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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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여기 보면 지금 포상금 팔백만 원 받은 김, 김모 씨는 자신은 재판에 나가서 그런 증언 할 수 없다고 계속 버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상금은 다 받았어요.
네.
재판 하루 전에 법무부가 상금 팔백만 원을 김 씨 계좌로 송금해서 그 다음날 가서 검찰 진술을 그대로 따라했다.
증언을 하죠.
그런 내용도 있고요. 아까 말씀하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처음에 그 국정원에 제보할 때는 어, 유 씨는 화교고 동생도 곧 들어온다고 한다.
네. 네.
요렇게만 진술했는데 거기에 살이 붙이고 붙여서 보위부랑 친하다라는
음.
네.
내용까지 변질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포상금을 줘놓으면 검찰 입장이나 정보당국 입장에서는 같은 공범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맞습니다.
네. 못 빠져나가게. 직접, 음, 직접 사건 조사했던 국정원 검찰 직원 고소하셨어요, 어제.
음.
예, 어제 고소했습니다.
네.
예, 그 사실은 아, 그 증거 조작이 그 밝혀졌던 이천십사 년에 예,
네, 지금 화면에는 어, 지금까지 대법원이 확정한 간첩 조작 사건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 이어가시죠.
예, 그 앞으로 저희 가족이나 또 지금 보시, 화면에 보시는 그, 어, 피해자분들처럼 이렇게 억울한 사건이 다시는 없기를 바라면서 어, 강력한 처벌과
네.
음.
또 제도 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사 고발을 했고 항상, 어, 간첩 조작 사건에서는 피해자만 있고 가해자는 없었습니다.
네.
가해자들은 이제, 어, 찾아내더라도 어, 상가는 아랫사람들 한
네.
음.
짓이라 모른다.
네.
위에 사람은 사인은 했지 나는 모른다. 이런 식으로 사실은 다 후유무지됐거든요.
음.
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수사하고 조사하여 처벌을 해서 꼭 제도 마련까지 이루어져서 앞으로 간첩 조작 사건이 다시는 일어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저 방금, 어, 저 영화 고백의 엔딩 스크롤에 나간,
자백.
네.
영화 자백의 엔딩 스크롤에 나간 얼마나 많은 간첩 사건이 대법원에 의해서 조작으로 드러났는지 보여드렸습니다.
사건들이 이 당시에 이 배경이 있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국가기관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해서 국정원이 좀 이 코너에 몰려 있었고요.
네.
그러니까 국정원의 존재 가치를 입증해야 할 필요가 있었고, 두 번째는 국민들은 국정원 하면 간첩 잡는 조직 아니냐.
네. 네.
간첩을 잡아야 국민들에게 우리가 필요하다는 걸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내부 직원들이 또 이제 결국은 승진이라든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성과를 조작할 필요가 있었던 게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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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번째는 이 당시가 세월호 참사가 이천십사 년에 있고 그해 오월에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네. 네.
이 서울시 공무원이셨기 때문에 당시에 또 박원순 책임론도 굉장히 크게 나왔었죠.
예.
네. 저렇게 우리 현대사의 간첩 조작이 많은 건 어찌 보면 간첩을 만들어내야 하는 특정 집단 입장에서는 간첩이 있다고 자꾸 입증해야 하는, 네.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정말 진짜 그 사람들에게 간첩이 필요한 게 아닌가.
음, 맞습니다.
그 특정 집단에게 자꾸 만들어내니까요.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복직은 못하셨습니까?
예, 제가 서울시에 채용될 때 이 년제 계약직으로 들어가서 제가 그 계약 기간이 자동으로 완료되면서 사실 복직이 안 됐습니다.
네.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어떤 삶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음, 열심히 살면서 제가 아, 사실은 사건이 진행되면서 많은 언론들이 이제 사건과 관련 없는 이제 허위 보도로 인해서 여전히 많은 부분들이 아, 유우성은 그래도 뭔가 있기 때문에 간첩이 아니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열심히 살면서 제가 떳떳하게 살아가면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네. 오늘 어려운 자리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임방글 변호사, 최영일 평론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